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에 먹을 만큼 먹은 나이임에도 클럽 다니는 걸 좋아하는 철부지 여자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놀기 좋아하고 친구들과 술 마시는 걸 좋아했었는데 성인이 되자마자 클럽에 가보고는 그 매력에 푹 빠져버렸죠. 솔직히 말하면 남자들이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도 꽤나 기분 좋고 그들과 은근한 스킨십을 하면서 어느 정도 쌓여있는 걸 풀기도 하고 하여간 장점이 많았어요. 물론 클럽에서 만나는 남자들이나 저나 도찐개찐이라 그렇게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은 적었지만 그럼에도 가볍게 만나기에는 나쁘지 않았죠. 저는 지금까지 사귀었던 남자들이 대부분 다 클럽에서 만난 사람일 정도로 연애를 가벼이 해왔어요. 다만 클럽을 가지 않는 날에는 남자친구와 평범한 데이트를 즐기기도 하고 전시회 같은 문화를 즐기는 데이트도 했죠. 사귀는 과정이 남들에 비하면 조금 가벼웠을 뿐이지 나름대로 평범하게 또 뜨겁게 사랑을 했어요. 다만 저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첫 만남이 클럽에서 만난 거라 결국 다시 클럽으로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 몰래 친구들과 클럽을 갔다가 남자친구에게 들켜서 대판 싸우고 헤어짐을 통보받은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그런 과정을 겪다 보니 저도 클럽이라는 걸 좀 끊어야겠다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이것도 중독이라 쉽지 않더라고요. 친구들은 너 어차피 결혼하면 클럽 다니는 건 하고 싶어도 절대 못한다고 무조건 지금 즐겨야 된다며 저를 꼬셨죠. 사실 그 말이 맞기도 해서 여전히 저는 클럽 죽순이로서 재미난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여느 때처럼 회사 생활이 힘들었다는 핑계로 금요일 저녁이 되자마자 친구들과 클럽으로 향했어요. 저랑 같이 다니는 친구들도 워낙 클럽을 좋아해서 자연스럽게 같은 멤버로 모이게 됐죠. 다만 그날은 조금 색다른 클럽을 가보고 싶어서 일부러 제가 사는 지역에서 1시간 거리의 클럽으로 가게 됐는데요. 친구 중 한 명이 차가 있어서 차 안에서 신나게 노래를 들으며 그곳으로 향했죠. 사실 저희 지역에 있는 클럽들은 너무 같은 사람들만 와서 재미가 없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날은 더 특별하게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된 거죠. 아무튼 그렇게 친구들과 클럽 입장을 기다리면서 여기가 더 물이 좋은 것 같다는 둥 소곤소곤 이야기를 하기도 했어요. 오늘은 어떤 남자들을 낚아채서 같이 놀까 기대가 됐죠. 그러다 클럽에 들어가 맥주 하나를 마시면서 즐겁게 노래 들으며 몸을 막 흔들었어요. 다들 노출이 심한 옷을 입어서 클럽 안은 후끈 달아올랐고 저 또한 얼굴은 평범해도 몸매만큼은 남들보다 훨씬 좋다 생각해서 적극적으로 몸을 흔들었죠.
굶주린 하이에나처럼 여기저기서 남자들이 대쉬를 해왔는데요. 저도 그렇고 친구들도 살짝 눈이 높은 편이라 웬만한 남자들로는 콧방귀도 뀌지 않고 계속 괜찮은 남자를 물색했어요. 그러다가 꽤나 미소년처럼 잘생긴 애들이 들이대길래 옳다구나 했죠. 마침 인원수도 짝짝꿍이 돼서 잘 됐다 싶었어요. 클럽에서 은근한 스킨십을 즐기면서 함께 술을 마시다가 새벽쯤 자리를 옮겨 2차를 갔어요. 술에 조금 취해 있는 상태였는데도 밝은 곳에서 보니 그들은 클럽에서 봤던 것보다 덜 잘생긴 데다가 조금 앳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이를 물어봤는데 저희랑 동갑인 거예요. 아무리 봐도 어려 보이는데 일단은 동갑이라 하길래 그냥 그런갑다 하고 재밌게 술게임도 하며 분위기를 탔죠. 그러다가 밤이 깊어지자 하나 둘 술에 취한 듯 보였고 친구들은 남자애와 담배 피러 나간다고 하고는 사라지더라고요. 저는 기집애들 한판 하러 갔구나 생각해서 별 신경 쓰지 않았고 결국 남은 사람은 저와 저에게 들이대던 남자 한 명뿐이었어요. 저도 술이 꽤나 센 편인데 그도 잘 마셔가지고 계속 짠을 하다 보니 어느새 새벽이 되어버렸죠. 저 또한 그날 좀 풀러가나 생각했는데 의외로 그는 저에게 집에 데려다준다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런 남자는 처음이라 얘 뭘까 호기심이 딱 생겼던 것 같아요. 다만 저는 여기서 1시간 거리에 살아서 데려다주는 건 부담스럽다고 했고 그 애는 잠깐 고민을 하다가 그럼 자기 집에서 자고 가지 않겠냐 했죠. 이제서야 본색이 나오나 싶었는데 그는 정말 저에게 침대를 양보하고는 방바닥에 누워 금세 잠이 들더라고요. 저 또한 피곤해서 결국엔 깊은 생각을 하지 않고 잠에 들었죠. 다음날 일어나니 무슨 신혼집의 남편이 된 것 마냥 그 친구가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더라고요. 제가 남자를 안 만나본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자가 아침부터 김치찌개를 끓이는 건 처음 보던 터라 신선하기도 하고 그 향긋한 냄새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심지어 맛도 있어서 그 덕분에 해장까지 완벽하게 하고는 밖을 나섰죠. 저는 원래 다음날 되자마자 쿨하게 집에 갈 생각이었는데 걔가 너무 잘 대해주니까 하루 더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주말이기도 해서 시간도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우리는 다음날도 데이트를 한 뒤 헤어지고 계속 연락을 주고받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했어요. 그리고 그는 역시 어려 보인다 했는데 저보다 무려 4살이나 어리더라고요. 아직 제대로 된 직장도 없는 사람이라 만나면서 제가 데이트 비용을 많이 부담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남자한테 그렇게 돈을 많이 쓰는 주의는 아니었는데 남자친구가 워낙 저에게 잘해주는 스타일이었어서 돈이 아깝지 않았죠.
거기다 연인 사이로 발전한 뒤 그의 집에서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는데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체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래서 연하 연하 하는 건가 생각이 들어서 지치지도 않는 그와 쉬지 않고 땀범벅이 됐죠. 아무튼 이런저런 일을 겪으며 저는 이제까지 클럽에서 만났던 남자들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그가 좋아졌어요. 외모도 엄청 잘생긴 건 아닌데 제가 보기엔 세상에서 제일 잘생겨 보이고 귀여워 보였죠. 친구들은 너가 이렇게까지 남자친구 좋아하는 거 처음 본다며 잘 해보라고 응원을 해줬어요. 다만 남자친구가 아직 어리다 보니 너무 다 퍼주지는 말라고 조언도 들었죠. 그래도 이미 저는 그에게 너무 빠져서 그의 미래를 위해 제가 뒷바라지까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아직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당장 일을 하기보다는 천천히 자격증도 따면서 공부하고 싶다고 어필을 했어요. 저는 그저 그런 중소기업을 다니는 사람이라 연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의 공부하고 싶다는 말이 오히려 설득력이 있어 데이트비는 물론이고 학원비나 교재비까지 제가 다 사주기 시작했어요. 물론 아직 그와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사실 남자친구는 아직 철이 없는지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사준 책 한번 들여다보면 왜 그렇게 기분이 좋은지 뭐든 다 해주고 싶은 기분이에요. 이러다가 나중에는 빚까지 내서 그를 돕는 게 아닌지 걱정도 되는데요. 이상하게 그가 결국에는 뭐라도 이룰 사람 같아 보이는 건 제 콩깍지일까요? 아무튼 저는 연하남에게 홀려서 제대로 호구짓 하고 있는 중이지만요. 그래도 우리 사랑의 마지막이 해피엔딩이길 바라고 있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 연애 스토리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